안녕하십니까. 랜드캇TV의 랜드캇입니다. 자, 오늘 955회 세 번째 방송으로 화요일 16일에 들어온 꿈에 대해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꿈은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조금 곤란한 내용이라 글자와 소리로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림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자, 제 꿈에 저희 채널의 구독자님이신 공대성님이 출연을 합니다. 그런데 모습은 안 보이고 목소리만 들리는데 공대성님이구나 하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공대성님은 지난주에 저한테 구궁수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입니다. 자, 그래서 공대성님의 목소리로 뭐라고 그러냐면은요. 랜드캇의 꿈을 해몽을 해주십니다. 자, 랜드캇의 꿈에 남편이 나온 것과 숫자 3번과 숫자 33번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고 이제 알겠지? 합니다. 이렇게 꿈 내용은 끝나는데요. 이렇게 소리로 들리면서 동시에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이 내용이 똑같이 글자로 보이는 겁니다. 네, 완전 노트는 아니었는데요. 네, 이렇게 하얀 종이에 줄공책처럼 줄이 이렇게 가 있는 그런 한 장짜리 종이 같은 느낌이었고요. 공책까지는 아니었고요. 네, 그래서 거기에 글자로 이렇게 특히 이 부분이 보였습니다. 3번과 33번에 대해 막 이렇게 그렇게 써 있는 걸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숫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공대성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공대성님의 프로필 숫자와 또 공대성님 본인이 꿈에 나왔을 때에 함께 같이 출하는, 자주 출했던 숫자들을 고유의 프로필 숫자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대성님의 숫자는 8번과 10번과 18번과 31번과 38번이고요. 또 목소리였죠. 그래서 목소리는 18번입니다.
자, 랜드캇의 꿈이죠. 그래서 랜드캇 숫자도 쓰고 싶지만 첫 번째 꿈에서 랜드캇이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지금 제외수인 채로 계속 달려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중복되는 숫자가 자꾸 보이죠. 네, 그래서 랜드캇 숫자 2번, 28번, 42번인데 일단 맨 처음부터 약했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칠하고 중복되는 숫자는 밑에 밑줄을 쳐봤습니다. 그 다음에 꿈이죠. 꿈속에서 말하는 꿈입니다. 요럴 때 꿈속의 꿈 숫자는 2번과 10번을 의미하는데요. 지금 2번이 만약에 제풀이 전체가 약해져서 같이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10번이 남겠죠. 네, 그런데 이게 또 만약에 첫 번째 꿈에서 뭔가 잘못된 거였다면 둘 중에 하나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꿈속의 꿈이라면 동형수가 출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꿈 해몽을 해주시죠. 꿈 해몽 숫자는 20번과 41번입니다. 자, 그리고 랜드캇의 꿈에 남편이 나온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죠. 자, 남편 숫자는 20번입니다. 그리고 7번, 9번, 15번, 29번입니다. 자, 그리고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숫자가 두 개가 지금 나왔습니다. 3번과 33번. 보통은 제 꿈에 직접적으로 보이고 듣고 할 때에 잘 안 나옵니다. 숫자들이. 나올 확률은 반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숫자 두 개가 나왔을 때에 둘 중에 하나가 나온 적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적이 있지만 또 전체가 다 안 나올 수도 있고 또 보이고 듣고 하기 때문에 이번엔 조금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제가 꿈에서 직접 봤던 숫자 중에 나왔던 숫자는 딱 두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경험수가 그러하기 때문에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확률을 많이 줘봤자 한 50% 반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 숫자는 3번과 31번과 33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로또 숫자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로또 숫자 이야기는 6번입니다. 또 종이에 이렇게 줄이 이렇게 쳐져 있었기 때문에 종이 한 장이긴 하지만 일단 줄공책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 써봤습니다. 6번, 5번. 근데 좀 그럴 확률이 지금 좀 많이 없어 보이죠. 5번 같은 경우는 특히나 아닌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글자가 써 있으면 일단 글씨는 7번입니다. 네, 그리고 설명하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31번과 33번 써봤고요. 그리고 문서죠. 문서. 종이로 된 문서이기 때문에 16번 아닌가 하고 또 제가 물음표를 한 다음에 찾아봤더니 꿈노트라는 숫자가 또 있더라고요. 꿈을 적어놓은 노트가 보이면 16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랜드캇의 꿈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지만 저는 해몽가로서는 좀, 꿈 분석이 많이 부족하고 초보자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제가 이렇게 언급해 놓은 그런 숫자 말고 따로이 딱 느껴지시는 숫자가 있거나 또 의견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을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일 동안 모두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부해 나가고 숫자 연구해 나가면서 당번을 더욱더 가깝게 맞춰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